안녕 짱구들. 어, 자, 사백이십팔 번 하도록 하자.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자, 지엑스는 저렇게 옳은 것은, 그럼 저렇게 돼 있으면 항상 뭐야? 영 대입하면 첫 번째 지 영은 영, 두 번째 미분 치면 지 프라임 x는 x 에프엑스가 되는 거지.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 차 함수니까 지 프라임 x 삼 차, 지엑스는 사 차가 되겠지. 알겠지? 그러면 지 프라임 영은 영이냐? 영 넣으면 영이지. 이건 당연히 맞는 거지. 그지? 당연히 맞는 거지. 그 다음에 양수 알파에 대해서 G알파는 영이면 잘 봐라. 지 영은 영이고 그 다음에 G알파가 영이면, 알겠니? 자, 지엑스는 다항함수 사 차 함수지. 뭐니? 자, 영하고 알파에서 연속, 영하고 알파에서 미분 가능. 따라서 롤의 정리에서 봐. 지 영은 영과 G알파는 영. 알겠니? 자, 닫힌 구간에서 연속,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 롤의 정리에 의해서 됐니? 그러면 G 프라임 C는 <clears throat> 자, 그냥 바로 들어갈게. 자, 여기에다가 뭐가 되어있니? 지 영은 G 알파. 자, 지 영은 G 알파이므로 롤의 정리에 의해서 G 프라임 C는 영인 C가, C가 뭐하고 뭐 사이에? 영하고 알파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잖아. 알겠니? G 프라임 C는 영인. 그럼 G 프라임 C가 뭐니? G 프라임 C는 C, F C야. 는 영인 C가 존재한대잖아. 아하. 그래서 뭐가 되니? 에프엑스는 영은 요 사이에, 그지? 영하고 알파 사이에 G 프라임 C는 영, 에프씨는 영이 적어도 하나 존재하잖아. 알겠지? 증명됐지? 그럼 또 잘 봐라 얘들아.
여기서 됐고, 그 다음에 양수 베타에 대해서 또 F베타는 G베타는 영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를 만족하느냐. 그럼 또 여기 봐. 아까 G알파는 영처럼 G베타는 영이니까 여기에다 싹 바꾸면 베타, 그지? 베타, 베타면 D가 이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하지. 그러면은 G prime D가 D, F D가 영인 D가 적어도 요 사이에 존재하지. 영하고 베타 사이에 에프디는 영이 존재한다. 에프디는 영. 알겠니? 에프디는 영. 음. 그러면 F베타는 영이고 에프디는 영인 거지. 됐니? 자, 그러면 이차 함수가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니? 이차 함수가 에프디는 영이 있고 F베타는 영이 있잖아. 그래서 x 마이너스 d, x 마이너스 베타가 있고 최고차항 계수 몰라. K. 하지만 양수래. 영보다 크대. 근데 됐지? 음. 그러면은 G prime, 자, G prime X는 X 에프엑스니까 K X 뭐니? X X 마이너스 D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해됐지? 어. 좀 전에 뭘 어떻게 했냐면 롤의 정리에 의해서 영하고 베타 사이에 근이 하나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랬지. G prime D는 영인. 그래서 에프디가 영인가. 그 다음에 F베타는 영이니까 요렇게 놓은 거야. 그리고 나서 G prime X가 엑스에프엑스니까 요렇게 놓은 거야. 그러면 얘 그래프 한번 그려볼 수 있을까? 최고차 양이야. 그치? 자, 여기 영이고 여기가 D고 여기가 베타라는 거지. 됐니? 그럼 그래프는 어떻게 되니? 맞불, 맞불, 뭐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그지?
감소하다가 그 다음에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그래프, 이런 그래프가 될 거다라는 거지. 됐니? 근데 G베타는 영이고 일단 얘는 영이야. X축 여기로 지나가. 그 다음에 지영도 영이잖아. 오, 음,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구나. 지영은 영이고 G베타는 영이니까 이렇게 되네. 이해됐지? 지영은 영이고 G베타는 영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럼 이거는 봐. 자, 얘들아, 티에프티가 뭐니? 그지? G'T지? G'X가 엑스에프엑스니까 T로 넣으면 G'T잖아. 그러면 얘는 지엑스 마이너스 G베타가 영보다 크거나 같니? 그 뜻이지. 그럼 얘는 지엑스가 항상 G베타보다 크거나 같니? G베타가 여기 있잖아. 영이잖아. 그럼 지엑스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도 맞지. 자, 롤의 정리 두 번 써있다, 얘들아. 롤의 정리 두 번 써인 거 꼭 좀 알아두고. 음, 알겠지? 어, 차근차근 해봐. 그럼 어려운 거 없을 거야. 어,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